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원 설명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Studio One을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반드시 알아둬야 할 기능 중에 하나예요. 아무래도 Cubase나 뭐 Studio One이나 뭐 어떤 DAW 프로그램을 쓰더라도 아무래도 음악 편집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런 기능들은 꼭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그런 기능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오디오 이벤트에서 여러분들이 그 오디오 이벤트가 가지고 있는 음, 음가를 옮겨주는 거, 쉽게 말해서 조옮김이나 튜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transpose랑 튠 기능에 대해서, 그런 기능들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녹음을 하시거나 샘플을 활용할 때 이런 기능들은 꼭 알아두시는 게 실제 편집할 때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꼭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디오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제가 가지고 있던 샘플을 하나 불러와 봤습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런 소리인데, 자, 이제 이 소리를 조옮김, 튜닝 이런 것들을 하는 방법 설명을 드려볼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오디오 이벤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두 번째 줄에 transpose라고 하는 게 나와 있고 튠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잖아요. 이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먼저 transpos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옮김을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사운드는 지금 A 샵 키에서 나온 사운드예요. 근데 얘를 어, C키에 맞춰가지고 사운드를 좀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은 네, 음악 지식이 있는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반키 올리면 A 샵에서 반키 올리면은 B키가 되겠죠? B키에서 또 반키를 올리면 C키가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한 키를 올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반키, 반키만큼 해서 한 키를 올려야 된다는 뜻인데, 자, 그게 어떤 뜻이냐면 여기 이 transpose에서 더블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숫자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숫자 일은 반 키를 의미합니다. 그럼 한 키면은 숫자 이가 되겠죠. 두 키를 올리고 싶으면은 숫자 사가 되겠죠. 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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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키니까 네 번. 이 transpose에 있는 숫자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아까 말한 것처럼 C키를 만들고 싶다, C키의 사운드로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은 transpose에서 이를 입력해주면 이제 C키의 사운드로 바뀌는 겁니다.
아까보다 음이 높아진 거 혹시 느껴지실까요? 다시 한번. 자, 얘를 영으로 바꾸면 이런 소리고요. 이로 바꾸면 확실하게 사운드가 음이 올라간 게 느껴지실 겁니다. Transpose는 이런 식으로 적용합니다. 이거는 Cubase에도 있는 기능이라서 특별히 막 굉장히 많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지는 않은데, 어, 확실한 거는 Cubase보다 이 transpose를 하는 게 굉장히 좀 간편하다는 거예요. Cubase에서는 뭐 프로세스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일부러 transpose를 해주고 좀 하는 게 필요한데, 어, 얘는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나로 여기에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게, 네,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근데 저는 이 Studio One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느끼는 게 굉장히 직관적이긴 한데 이런 기능들을 다 활용하려면은 공부가 진짜 많이 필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긴 해요. 직관적이라서 좋긴 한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좀 일일이 다 공부를 해야 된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transpose는 가급적이면 오 이상의 수치 변화는 잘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이 pitch shift 알고리즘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하긴 했대요. 그러니까 최초의 DAW 프로그램이 나왔을 때에 비해서 이게 진짜, 어, transpose 기능은 엄청나게 많이 발전해오고 있긴 한데, 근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좀 한계가 있어서 이 수치가 너무 많이 커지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십육 정도 이러면 여덟 키를 올린 거죠. 이러면 네, 벌써 딱 듣기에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소리가 아니다라는 느낌이 확 와요. 느낌이 완전 달라져 버립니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 소리에 비해서. 그래서, 어, 이 transpose 기능은 잘 쓰면 좋긴 하지만 웬만하면은 오 반음 이상은 잘 안 쓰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상은 뭔가 좀 굉장히 실험적인 느낌, 굉장히 창의적인 느낌으로 만들기 위해서 활용을 하는 게 좋고, 네, 가급적이면은, 어, 원래 가지고 있던 소리를 좀 많이 해치는 느낌이니까, 어, 지나치게 많은 transpose는 그렇게 유용하지 않다. 하지만, 어, 이 Studio One에서 이 transpose는 어느 정도까지 제공을 해주냐면은 최대 이십사.
이 옥타브죠. 십이 키니까 열두 키니까 거의 이 옥타브만큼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이 이상은 입력해도 이십사입니다. 그냥 백을 입력해도 이십사에서 끝나요. 최소는 마이너스 이십사입니다. 두, 두 옥타브를 낮추는 거죠. 그 이상은 해봤자 마이너스 이십사에서 끝나요. 네, 조옮김 transpose 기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튠은 뭐냐? 튠은 여러분들 이 transpose의 일만큼이면 아까 반 키라 그랬잖아요. 이 튠은 어마어마하게 미묘한 수치의 변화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튠은 최대 백까지 입력할 수 있어요. 백보다 더 입력해봤자 백에서 끝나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백에서 끝나고 최소는 그 이상 입력해봤자 안 돼요. 자, 이 백만큼을 입력을 하는 거는 반음만큼, transpose 일만큼 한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미묘한 수치만큼의 음의 변화를 만드는 게 이 튠이에요. 어, 뭘 생각하면 되시냐면 여러분들 기타 현을 이렇게 튜닝을 한다고 하죠. 기타 현을. 근데 얘가 살짝만 풀어져 있어도 원래 가지고 있던 소리보다 약간 달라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이 튠 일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기타 현 튜닝을 살짝 건드렸다는 느낌? 그래서 이 튠은 어떨 때 쓰면 좋냐면 여러분들 악기 연주를 녹음을 해놓고 얘가 어, 미묘하게 좀 소리가 틀어져 있는 것 같은데 싶을 때 이 튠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아주 틀어진 그 미묘한 수치를 맞춰준다라는 느낌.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일단 영 놓고 들어보면 이런 느낌인데 얘를 일만큼 해볼게요. 그러면 느껴지세요? 아무 느낌 없어요. 뭐가 바뀌었나 싶을 정도예요. 근데 얘를 오십 정도 놓으면 조금 음이 높아졌다는 느낌이죠? 이런 소리인데 살짝 음이 높아졌다는 느낌 느껴지실까요? 자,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만큼 입력하면 transpose 일, 그러니까 반음만큼 옮겨놓은 느낌입니다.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Transpose를 일 만들고 tune을 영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소리가 나는데 transpose 영 만들고 tune을 백 만들면 똑같죠. 이런 느낌입니다. Transpose, tune. 요거는 아무래도 DAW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계속 조작을 해서 알겠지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transpose랑 tune은 이렇게 아무리 건드려도 다시 영, 영으로 만들면 원래의 샘플, 원래의 녹음으로 돌아가니까 바꾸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이나 거리낌, 걱정 이런 거 없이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면서 원하는 소리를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될 수 있겠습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